난 정말 좋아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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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. 진짜, 진짜야, 진짜야, 진짜야. 와, 진짜다. 우리 조금만 뜯어먹어.
어떻게 먹을래?
잠깐만. 겉에가 맛있네.
근데 카다이프가 진짜 구하기 힘든 재료거든.
뭐라고? 좋아, 좋아.
내 영상에 올려.
나 먹방 할 거야. 오늘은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. 되게 맛있어요. 뚠뚠뚠 짜잔. 두바이 초콜릿을 제가 샀답니다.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본 적이 있거든. 이거 봐요. 먹방 시작. <laughs> 여러분 이거 먹어본 적 있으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제 여기 겉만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건 뭐야? 어떤 맛이 나냐면 약간 카다이프가 피스타치오랑 섞인 맛이 약간 맛이 없어요. 근데 초콜릿이 맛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 털이 움직이는 거야. 그거 꼬깔콘. 오늘은 꼬깔콘 옥수수 맛을 먹어볼 거예요. 맛있냐고요? 이따 알려드릴게요. 저는 마녀 손톱이 되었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
꼬깔콘이에요. 약간 고소하고 바삭해요. 아, 어때요? 까, 까, 까. 저 다람쥐예요. 다람쥐. 다람쥐, 다람. 아, 두 개 한꺼번에. 여러분, 이거 꼬깔콘 어떤 맛이 제일 맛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끝.